오늘은 피팅은 언제 받아야 하며 클럽은 언제 구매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팅은 내 스윙과 체형, 구질에 맞춘 나만의 골프 클럽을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피팅을 너무 이르게 받거나 반대로 너무 늦게 받아 잘못된 장비에 스윙을 고정시켜버리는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건 스윙이 일정해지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그에 맞는 피팅을 받는 것입니다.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는 스윙이 불안정하고 체형이나 밸런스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풀 피팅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장, 팔 길이, 어드레스 안정성 등을 고려한 간단한 체형 분석은 매우 유익합니다. 이 시기에는 브랜드 스탠다드 사양의 중고 클럽이나 피팅샵에서 제공하는 테스트 클럽으로 스윙 리듬을 잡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문 시 주의할 점도 말씀드립니다. 주위의 지인들이 너는 이 정도 강도 사용하면 돼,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사용했던 거나 편한 클럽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골퍼들의 대부분은 일 년이 지나는 시점부터 클럽이 나에게 맞지 않아 클럽을 하나씩 변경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만들었던 스윙과 템포 자리 잡기 시작했던 스윙이 클럽의 변화로 다시 적응해야 하는 불편함이 발생합니다. 그렇기에 입문하시는 분이 피팅을 받아 클럽을 구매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입문자 골퍼들의 경우 보통 삼 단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골퍼들의 체형에 맞는 스윙의 궤도가 형성되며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골퍼의 진짜 스윙의 힘이 나옵니다. 그렇기에 저는 골퍼의 체형과 연습량, 레슨량을 확인하여 골퍼가 일 년 뒤 진짜 힘이 형성되는 시점에 클럽을 세팅하여 드립니다. 처음에는 스윙이 작게 시작하기 때문에 클럽의 강도나 무게에 부담감이 없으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장비에 익숙해져 가기에 어쩌면 처음 입문할 때 클럽을 세팅하는 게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입문자 시기부터 말씀드립니다. 스윙이 일정해지기 시작하는 시점은 대개 삼 개월 이후입니다. 드라이버나 칠 번 아이언이 정태 맞기 시작하고 거리감과 방향성이 일정해졌을 때가 본격적인 클럽 구매 시기이며 이때 라이라이각, 샤프트 강도, 클럽 무게 등을 중심으로 간단한 피팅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력이 육 개월 이상이 되면 드라이버와 퍼터 위주로 부분 피팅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스윙 템포가 자리를 잡고 있다면 자신에게 맞는 샤프트 flex나 헤드 특성을 반영한 클럽 선택이 가능합니다. 클럽 길이나 무게가 과하거나 부족한 경우 거리 손실과 방향성 오류가 나타나기 쉬운 시점입니다. 이 년 이상 구력이 쌓이거나 핸디가 구십 대 초중반으로 들어오면 전체 클럽 피팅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샤프트 flex와 토크, 헤드 무게, 로프트 조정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비거리와 정확도, 탄도와 스핀까지 조절해야 합니다. 이 시기의 피팅은 단순히 편한 클럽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스윙 템포와 리듬에 최적화된 세트를 맞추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핸디가 팔십 이하로 내려가고 대회에 참가하거나 실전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상급자라면 정밀 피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트랙맨이나 지씨쿼드와 같은 장비를 이용해 발사각, 백스핀량, 샷의 방향성과 클럽 간 거리 간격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해 피팅해야 합니다.
스윙이 완성되면 클럽은 그 스윙에 맞춰야 합니다. 하지만 클럽이 맞지 않으면 좋은 스윙도 흔들립니다. 비거리 손실, 방향성 문제, 스윙 템포 붕괴 모두 잘못된 피팅에서 시작됩니다. 클럽이 맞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다면 그게 바로 피팅을 받을 타이밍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용하는 클럽이 내 몸에, 내 스윙에 맞지 않는다면 골프는 점점 더 어려워질 뿐입니다. 지금 당신의 구질 정말 스윙 때문일까요? 혹시 장비 때문은 아닐까요? 스윙을 바꾸기 전에 장비를 먼저 바꾸는 것도 골프를 쉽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챗지피티에게 묻기.